어제 우리나라의 지역별 합계 출산율이 발표되었는데요. 한 명을 넘는 지역이 전남 지역과 세종 지역을 제외하고는 없었고요. 특히나 서울 지역에서는 0.63명이라고 합니다. 관련해서 보도가 한국인이 없어진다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좀 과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많이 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은 정말 이례적으로 변동이 없었습니다. 1% 위아래 1% 내에서 움직였고 강보합 수준으로 마감했다 정리하고요. 종목별로 봐도 3% 이상 움직인 종목이 거의 없을 정도로 평온한 모습이었다라고 정리하고요. 테슬라 정도가 이제 분할을 앞두고 있어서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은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잭슨홀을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유럽의 인플레이션, 영국의 인플레이션에 이렇게 높은 상황에서 잭슨홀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제 전달해 드린 것처럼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주요 헤지펀드들은 무엇에 베팅했냐? 네, 금리가 더 인상될 것이다. 그리고 연준이 더 hawkish한 모습, 연준이 더 긴축적인 모습을 보일 거다라는 데 베팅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사실 잭슨홀에서 별거 없으면 되돌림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베팅이 많이 된 이유도 있겠죠. 이런 가운데 파월 의장님은 잭슨홀에 도착하셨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주 편안해 보이네요. 좋은 결과를 가져와 주시기를 제발. 네. 잭슨홀은 이런 분위기거든요. 이런 분위기에서 좋은 얘기 좀 해주세요. 엔비디아가 장 종료 후에 실적 발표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다 미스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외에서 주가는 2.3% 하락하고 있습니다. 주가 수준은 워낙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하락할 것도 없다라는 반응인 것 같긴 해요. 그러나 좋은 실적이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그렇지 않아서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애플은 9월 7일에 애플 행사를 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14 그리고 애플 워치 그리고 아이팟 새로운 제품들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된다 라는 이야기가 어제 이슈가 됐습니다. 중국의 프리미엄 스마트폰 점유율의 46%. 와, 이게 지금 애플의 영향력이 정말 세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아무리 미국하고 중국이 싸우더라도 중국 사람들은 애플 없이는 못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밈 주식이 된 베드 배스 비욘드 주식이 어제 18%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회사가 사실 지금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곧 망하냐 안 망하냐 이런 상황인데 그래도 자금 수혈을 할 것 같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18% 상승했는데요. 와, 그럼 엄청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주가의 흐름을 보면 여기 이제 빨간색 보이시죠? 마지막에 18% 오르긴 했습니다만 계속 차익 실현 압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펠로톤이 독점 판매를 포기한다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팬데믹 때 수혜를 받던 부분들에서 이제 독점 판매만 하다 보니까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아마존에서도 판매할게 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제 주가가 20%나 급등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펠로톤도 주가 많이 빠졌다가 어제 20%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미국 10년물 금리는 3.1%로 어제도 5bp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그냥 평온했던 가운데 금리는 스물스물 계속 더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9월 달에 75bp 인상 가능성은 어제 제가 전해드릴 때만 해도 53%, 그러니까 이제 반반에서 75bp 인상 쪽으로 더 많아졌어요 라고 얘기했지만 오늘은 더 올라간 60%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카시카리라고 하는 분이죠. 이분 제가 이제 매파, 얼굴 생기신 것도 매처럼 생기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긴 했는데 이분이 원래는 비둘기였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거의 가장 센 매파로 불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금리가 인플레이션보다 낮으면서 인플레이션 잡은 적은 없다. 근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8%, 9%니까 금리도 그 이상 올려 아닌 것 같은데, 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달러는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급등세를 멈춘 모습이고요. 유로화는 1달러 이하의 유로화가 일상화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들이 지금 이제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0.9966달러입니다. 원달러 환율도 문제죠. 원달러 환율이 주봉인데요. 2020년 12월 이후로 계속해서 원달러 약세를 보이면서 최근에는 1342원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오늘 금통위가 있어요. 오늘 금통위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환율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 때문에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게 50bp 올리기에는 너무나도 부담이 돼서 0.25bp, 25bp 올리지 않겠냐라는 생각인데 이것만 해도 벌써 4차례나 올리는 거라서 이게 일반적으로는 인상하고 쉬었다가 인상하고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데 만약에 이번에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4번 연속으로 올리는 사상 첫 번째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유가는 어제 1.7% 상승했는데요. 내용을 보면 주간 원유 재고가 예상은 50만 배럴 감소했는데 320만 배럴이 감소하면서 유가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와 관련돼서 기후위기로 한 번 더 위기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악의 가뭄 때문에 강이 마르고 있다라는 소식이죠. 관련해서 어제도 제가 주요 강 수위가 이렇게 과거에 비해서 크게 낮아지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것과 관련된 영상 하나 보고 오시죠.
China's largest waterway is drying up, eating away at a major source of clean hydropower.
That spells big trouble. Power has long been thought of as the steadiest source of renewable power, because rivers flow even when the sun doesn't shine and the wind doesn't blow. But as climate change brings more volatile weather and more persistent droughts, scientists are starting to re-examine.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수력발전이라는 것이 중국에서 차지한 비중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석탄발전 비중이 이렇게 크긴 하지만 그 외에 친환경 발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수력발전의 비중이 굉장히 큰데, 수력발전은 안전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뭐 해가 안 뜨든 아니면 바람이 안 불든 물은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기후위기가 심각해지면서 강의 물가의 수위가 낮아지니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난다라는 거고, 실제로 보니까 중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에스컬레이터를 멈춰져 있는 상황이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게다가 태풍도 이번에 지금 오고 있는데, 태풍은 이렇게 지금 중국 지역을 관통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러다 보니까 홍콩과 심천을 이동하는 컨테이너가 크게 줄었다. 갑자기 많이 줄은 걸 보니까 이번에 태풍도 심상치 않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오늘 한국인이 사라진다라는 제목의 기사들이 있는데요. 출산율이 끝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다. 이게 저도 사실은 이번에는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서울 지역은 0.630이요. 그래서 2분기 출산율이 0.75명으로 기록이 됐는데요. 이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항상 우리 출산율은 월별로 봤을 때 1월 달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말로 갈수록 거의 대부분 예외 없이 낮아졌다라는 걸 감안해 보면 6월 달에 이 정도 수준이면 올해 어떻게 되는 거지? 0.75명보다 더 낮아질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작년 6월 달에 비해서 12.4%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출생아 수는 작년 6월 달에 비해서 12.4%나 감소한 18,000명에 그쳤습니다. 과거에 지금 인구 동태 추이를 보면요. 19년 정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보다 더 많아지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특히나 최근에 들어서는 더 확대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망자 수가 이렇게 많아져가지고 저도 이제 찾아봤는데 아마 이제 3월 달쯤에 코로나가 영향이 있었던 것 같고요. 2018년부터 추이를 보면은 전반적으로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의 사망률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회색과 검정색의 괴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인구는 감소한다라는 얘기니까요. 우리나라 인구 문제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든이 학자금 대출을 탕감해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좋겠네요. 연소득이 1억 6천이 안 되는 대출자에게 최대 1,300만 원까지 탕감해주겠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해서 중단된 그래서 31일 날 재개되기로 했던 대출도 내년 1월까지는 그냥 유예해주겠다. 당연히 인플레이션 심화되는 거 아니냐, 이거 벌써 300조 원 정도 풀릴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미 갚은 사람은 뭐가 되냐, 뭐를 해줘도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더 적극적으로 지원책을 펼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있어서 논란이 심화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미국의 집값이 3년 만에 처음으로 하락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전월 대비 0.77% 하락했고요. 2011년 1월 이후로 최대 낙폭입니다. 이유는 어제 보여드린 것처럼 affordable index, 집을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너무 많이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금통위가 오늘 있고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잭슨홀 미팅, 그리고 내일 파월 연설이 있습니다. 단신인데 김용범 전 기재부 차관님께서 가상자산 업계로 오셨다라는 소식이 이슈가 됐었죠. 그래서 해시드의 계열사 대표로 오셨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저희 회사 건물로 오시네요. 단신인데요. 나는 괜찮은데 너는 문제다. 심리적 단절이 이슈가 되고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미국 사람들 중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기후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옆에 있는 사람은 기후를 심각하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나는 진짜 심각하게 생각해. 그리고 나는 진짜 위험하다고 생각해. 아, 네가 문제 아니야? 이런 생각이라는 거죠. 이러한 심리적 단절이 오히려 기후 문제를 해결하는데 안 좋은 영향을 준다라는 연구 보고서가 나왔다라는 소식이고요. 어제 개인적으로 넥스트그룹이라는 곳에서 우리나라 산업계의 기후 리스크에 대해서 심층 보고서를 발표하는 그런 자리에 저도 참여를 했는데요. 다녀온 후기를 제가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잭슨홀 미팅이 얼마 남지 않아서 파월의 입에 관심이 많아질 것 같은데요. 어쨌든 뭐 잭슨홀이든 뭐든 어쨌든 우리의 투자는 계속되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효석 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